8. 수열의 극한값의 대소관계. 대소관계다. 자, 두 수열 AN, BN이 수렴하고 limit AN이 알파, limit BN이 베타. 그러니까 수렴하네. L, 알파, 베타로. 가로 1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BN이 AN보다 크면은 수렴도 B, 베타가 더 크고, 이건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하지. 가로 2번 수열 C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요렇게고 알파랑 베타랑 같으면 이렇게 그 이제 limit CN은 알파 된다. 베타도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핵심 되는 건 요거다. 요거. 요거다. 요거 저기 DMZ 할 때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좀 했고, 자세하게. 그래서 수열 CN이 여기서 수열 CN이 수열 AN보다 크거나 같고 BN보다 크거나 같은데, 아 이거 저기 알파 베타랑 같아. 알파. 그러니까 limit를 씌우면은 이게 이제 양변에 똑같이 limit 씌울 수 있다는 얘기거든. Limit 씌우면은 요 값이 뭐라고? 이 값이 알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요 값이 알파 된다 했잖아. 그 다음 이 값은 베타라고 그랬잖아. 베타. 그러면 당연히 CN은 알파든지 베타가 되겠지. 그치? 이해되지, 그치? 이해된다. Limit 씌워버리니까. 그럼 요 문제 한번 풀어보자. 32번. 다음 극한값을 구하여라. AN이라는 수열이 n분의 n-1보다 크거나 같고 n분의 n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아. 그랬다 limit an의 값. 그러면은 이거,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양쪽에다가 전부 다 limit 때리는 거야. 여기다가 limit 때리고, 여기다가도 limit 때리고, 여기다가도 limit 때리는 거야. Limit. 자, 그러면은 요거 왼쪽 값이 요거네. 아, 이거 요거. 요 값이 요거잖아, 요거. 이거 얼마가 돼? 최고차 1이 되는 거지, 1. 1. 그럼 요 값은 요거지, 요거. 요게 요거잖아. 요것도 1이지. 1. 야, 그러면은 limit a는 뭐가 1이 되잖아. 1. 1이 되는 거지, 그냥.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1이 된다. 그러면 30, 그 다음 저 가로 2번 보자. 이거. 그러면 an이 n분의 2n 마이너스 2보다 크고 n의 제곱분의 2n의 제곱 플러스 3의 플러스 1보다 작을 때 limit n의 값. 그러면은 이게 n분의 2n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an, 그 다음에 n의 제곱분의 2n의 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일 때 구하는 게 뭐라고? Limit an이야. Limit. 그러니까 여기다가 limit를 때리라는 얘기야. 그러면 양변에 다 limit, 양쪽에 다 limit 때리라는 limit.
Limit n이 무한대. 이걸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양변에 양쪽에 다 limit 때려도 부등호는 성립을 한다고. 그러면은 요건 뭐가, 이거는 최고차만 보면 되지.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만 보면 돼. 최고차. 그럼 분자는 뭐냐? 분자는 n분의 2n이지. 그럼 뭐가 돼? 2가 되네, 2. 그 여기도 최고차만 보면 돼. 최고차 보니까 3n이랑 더하기 1은 볼 필요가 없어. 최고차만 보면 돼. 최고차 보니까 뭐가 돼? n의 제곱분의 2n의 제곱. 그럼 얼마? 2네. 야, 그러면은 나왔잖아, 그러면은. 이 값은 뭐가 되겠어? 2보다 크고 2보다 2지, 2. 그래서 limit an의 값은 2가 돼. 2. 이렇게 푼다. 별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게 극한값만 구할 줄 알면은 다 할 수 있는 거야. 극한값만 구할 수 있으면은. 그럼 가로 3번. 야, 이것도. 아, 이것도. 자, 문제 써보자. 그러면은 n 플러스 2분의 10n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an. 아, 사이 좀 띄워야겠다. 그 다음에 an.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아, 이거 칸 모자라겠는데. n 플러스 1분의 10n 플러스 1. 근데 구하는 게 뭐냐? limit an 플러스 4. 아, 플러스 더하기 4가 있네. 더하기 4가 있으니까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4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는 limit가 있지. Limit. 그래서 였다가도 limit 때리고 다 limit 때리는 거지. Limit. N이 어디로 간다고? 무한대. N이 무한대. N이 무한대. 이거 구하는 이거. 그러면은 저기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 저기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더하기 2랑 빼기 2는 볼 필요가 없어. 그럼 최고차만 보면 돼. 최고차. 그러면 n분의 10n이잖아. 그럼 얼마? 10. 인데 더하기 4가 있네. 그러니까 14. 요쪽보다 요쪽. 그럼 요쪽도 극한값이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러니까 플러스 1 플러스 1 볼 필요가 없어. 그럼 최고차만 보면 돼. 최고차. 그러면 n분의 10n. 그럼 얼마? 10. 에다가 4를 더하지. 14. 아, 그러면 이게 뭐가 돼? 이건 14네. 14. 그 답이 14가 되는 거야. 14. 14. 자, 별거 아니지. 14가 된다. 그 다음 문제 보자. 33번. 다음 수열의 극한을 조사해라.
자, 조사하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있을 때 an의 극한을 조사해. 그러면 an의 극한, 이게 문제네. 그러니까 양변을 n의 제곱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쪽도 n의 제곱, 이건 n의 제곱 나눠버리면 약분돼서 없어지고, 이것도 n의 제곱으로 나누고. 자, 그러면은 요거만 보면 되는 거지. 요거, 요쪽만 사실 이거 다 필요 없어. 그럼 요쪽을 보면은, 자, 먼저 요쪽, 여기 보자. 여기를 보면은, 여기가 요거지, 요거. 그러니까 이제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야. 그러면은 최고차만 보면 돼. 그럼 분자도 지우면 돼. 지워. 그럼 남는 건 뭐야? 남는 거는 n의 제곱분의 3n의 제곱. 3이 3 남으지, 3. 3이 남는 거야, 3. 3. 그 다음에 요거. 요 놈은 요거지, 요거. 그러면은 요거를 풀면은 이것도 최고차만 보면 돼. 그러면은 n의 제곱분의 3n의 제곱. 그러니까 3이지, 3. 3. 아, 그러면은 이게 3이고 이게 3이잖아. 그러면 an의 값은 얼마가 돼? 3이 되는 거지, 3. 자, 이렇게 푸는 문제가 되겠다. 그 다음 문제 보자. 가로 2번. 자, 아, 이거 저기, 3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2an, 그 다음에 3n 플러스 3에서 구하는 게 an의 극한값이네. An의 극한값. 따라서 그러면 뭘 해야 되냐, 먼저. An, 그러니까 n 플러스 1을 나눠야겠네. 그치? 그럼 여기도 n 플러스 1로 나누고, 여기도 n 플러스 1로 나눠. N 플러스 1로 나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약분돼서 없어지잖아. 그래서 약분이 되니까 이제 남는 게 n 플러스 2분의 3n 플러스 1. 그럼 여기는 an만 남고, 여기는 n 플러스 2분의 3n 플러스 3. 여기다가 이제 limit 때린다고, limit. Limit. Limit 때리는 거야. Limit. 아, 이거 옆으로 좀 치워야 돼. N 플러스 2분의 3n 플러스 3. Limit 때려, limit. N이 무한대. N이 무한대. N이 무한대. 그러면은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분모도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가. 그러니까 이거 최고차만 보면 돼. 이거 필요 없어. 그러면은 뭐가 되냐? n분의 3n. 그거 얼마? 3이네, 3. 근데 오른쪽도 마찬가지. 이게 다 무한대로 간다고. n이 무한대면 분모 무한대, 분자 무한대. 이거 최고차만 보면 돼. 볼 필요 없어. 그럼 뭐냐? 이것도 n분의 3n. 뭐가 돼? 3. 야, 그러면은 이거 3이 되는 거지. 그 답이 뭐냐? 3이다, 3.
이렇게 푸는 문제가 되겠다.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자. 34번 무한수열 AN이 뭐 이렇게 있대. 그랬을 때 limit 2n 플러스 1분의 AN. 아, 이거 그러면 이건 좀 여러 번 해야겠네. 그러면은 4n의 제곱 플러스 2, 그 다음에 2n 마이너스 1 an, 그 다음에 4n의 제곱, 아니 띄워야 된다. 4n의 제곱 플러스 3. 그럼 먼저 A 분모가, 아니 분자가 an이 돼야 되니까 이거 먼저 2n 마이너스 1을 나눠야 되네. 나눠야 돼. 나눠야 돼. 그치? 자, 2n 마이너스 1을 나눈다. 그러면은 이거 없어져 버리지. 없어져. 자, 그러면 이제 지워버리자 이거. 약분해서 없어져. 2n 마이너스 없어져. 없어지고 그 다음에 분모에 이걸 곱해야 되지. 2n 플러스. 그러면 분모에다가 2n 플러스 1을 곱하는 거야. 였다가 가로 쳐야 돼. 가로. 2n 플러스 1. 가로 쳐야 돼. 가로. 2n 플러스 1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가로 쳐야 돼. 그 다음에는 어떻게? 그 다음에 limit. 그래서 limit 때리고, 였다가도 limit 때리고, 였다가도 limit 때리는 거지, limit. 그러면 이제 정리해보자. 정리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그럼 요거 저기 전개하자. 그러면 4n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4n의 제곱 플러스 2가 되네. 그다음 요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그럼 요거는 이제 그대로 우리가 구해야 되는 2n 플러스 1분의 an이고, 그 다음 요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4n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4n의 제곱 플러스, 야 이거 구하는 거네 이거. 근데 제 가운데는 못 구해. 양 끝에 건 구할 수 있잖아. 양 끝에 거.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n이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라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겠지. 그러니까 최고차만 보면 되고 볼 필요 없어. 최고차만 보면 돼. 그럼 최고차만 보면은 4n의 제곱분의 4n의 제곱 그거 얼마? 1. 1이 되는 거야. 1. 그 다음에 오른쪽. 야, 오른쪽도 n이 무한대로 가잖아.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지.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만 보면 돼. 이건 볼 필요 없어. 최고차만 봐. 그럼 최고차 보면 4n의 제곱분의 4n의 제곱. 그럼 얼마? 1. 1이라고. 그럼 양쪽 1, 1이니까 이것도 1이겠네. 1. 그 답이 얼마야? 1. 2번. 이렇게 푸는 거다. 이렇게. 계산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수업 시간에. 6시 마에 하자.